오늘 자연 에어컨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사실 우려를, 제가 믿음이 없어서 우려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아, 이거 사고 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들도 하고, 또 마치고 돌아가다가도 간판에 맞아가지고 또 사고 날까 오만 생각을 다 했었는데 제가 믿음이 부족한 것들을
동해물과 대한 사람 대한으로
탈북동포 강제북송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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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재기 목사를 즉각 석방하라!
성명서. 우리는 탈북 동포들의 강제 북송을 저지하고.
이렇게 서서 잠깐 동안이지만은 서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어, 구호도 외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어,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 일에 우리도 관심을 가지고 우리도 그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네. 아무도 밖에 나와서 그렇게 고난당하고 죽어가는데도 아무도 기억하지 않으면 얼마나 그 참 억울합니까? 부산역에서 이렇게 정치범 수용소에서 북한 동포의 구원을 위해서 탈북자들을 위해서 소리치고 기도하고 태풍이 와도 이렇게 모여가지고 기억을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진다는 것, 그거 전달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북등 북등 북새 동고사 우리의 소원은 노래 살리는 이 나라 살리는 통일입니다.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탈북을 하는 거 아닙니까? 정권으로서 더 이상 가치가 없는 전재기 목사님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는 마땅히 자기에게 나와서 도와달라 하고 먹을 것을 달라 하고 숙소를 제공해 달라는 사람에게 숙소를 제공하고 먹을 것을 주고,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을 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일을 했는데, 탈북 난민 강제북송 반대운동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이 함께하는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한 운동이요 또 선한 사마리아인의 운동인 줄로 믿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존귀하신 주님께 존귀하신 영광의 왕 하고 능하신 주라.
과부의 두렙돈처럼 우리의 삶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눈들아 머리 들어라. 눈들아 머리 들어라. 등으로
과 굶주림의 저주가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하고
통일광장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의 정의가
동구청에서 차량과 의자 놓는 것을 도로법 위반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오늘 부득이 오늘부터 차량과 의자 없이 다음 주에는 이제 이렇게 은박 돗자리가 개인용으로 아마 지급될 것입니다.
이 땅에 동과 서남과 북 가득한 죄악 이 땅에 불어오소서. 이 땅에 하나님 영광 하늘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